요거는 이렇게 쓰시다가 뭐 계속 켜놓으면은 불편할 수 있으니 이렇게 해서 놓으시면 또 룸미러로 됐다가
해주면은 자동으로 안 들어오는
자동으로 안 들어와요? 다시 한번 혹시 아, 이거 내가 끈 건가? 차키 여기 있습니다.
후방 카메라가
그게 룸미러 후방카메라 요거거든요. 네, 한번 시동 켜서 한번 보시면은 바로 나와요. 요거는 이렇게 쓰시다가 뭐 계속 켜놓으면은 불편할 수 있으니 이렇게 해서 놓으시면 또 룸미러로 됐다가
해주면은 자동으로 안 들어오는
자동으로 안 들어와요? 다시 한번 혹시 아, 이거 내가 끈 건가? 이거 상시로 하셨나? 이게 상시로 지금 돼 있는 것 같긴 하거든요. 이게 지금 중립 상태로 해놓으신 거죠?
중간에 보다 나가시면 삐지꼬얌.
룸미러 어차피 뭐 그러니까 일부러 그냥 안전성 위해서 상시 룸미러 후방 카메라로 달아 놓으셨다고 하네요. 네. 그러고 그 옆에 보면 운행기록계, 네, 그것도 이제 장착해놨고요.
네. 하이패스만 돼 있네.
네, 하이패스는 따로 하셔야 돼요. 그리고 여기 뒤에 저희가 또 이거 작업해놨거든요.
이거 브레이크 다 좋은 것만 봐주고, 브레이크 등.
네. 네, 들어와요. 브레이크는 양쪽 다 잘 들어옵니다. 네, 검사 결과표고.
이거 오늘 세워놔도 관계없잖아요, 지금.
네?
오늘 세워놔도 관계없잖아요.
아, 놓고 가시려고요?
내 승용차를 갖다 놓고 와.
아, 안산 분이신 거예요? 아, 그러시구나. 그리고 저희가 이게 저희 이벤트인데 이걸 붙여놓고 나중에 만약에 다시 저희 쪽에서 판매해 주시면 이게 확인돼서 좀 더 이제 더 가격을 해주신다 하거든요. 여기다 하나 붙여드려도 될까요?
예, 예.
네.
이거 그것도 새 붙여야 되는 거예요.
네, 붙여놓으셔도 되고 대부분 그냥 뭐 이런 데다가 넣어놓으셨다가 하셔도 되고 그 편하게.
아버지 뭐 하시노?
이렇게 저희가 서비스로도 이게 원래 열고 닫을 때 굉장히 무거워요. 근데 요거 장착 장비 하나로 그냥 한 손으로도 그냥 씻고 열고 닫을 수 있어요. 그러면은 이제 차 다 이제 확인하신 거죠? 예, 알겠습니다.